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땡땡 뉴스입니다. 오늘은 부모와 아기의 특별한 첫 만남, 그 잊을 수 없는 순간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새 생명의 탄생은 언제나 벅찬 감동을 선사합니다. 특히 부모에게 아기가 처음으로 눈을 맞추고 손을 잡는 순간은 그 어떤 말로도 표현할 수 없는 깊은 울림을 주는데요. 오늘 땡땡 뉴스에서는 이 놀라운 경험과 그 의미를 심층적으로 다루고자 합니다. 아기가 세상에 태어나 부모와 처음으로 교감하는 순간은 단순히 육체적인 접촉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 순간은 부모와 아기 사이의 강렬한 유대감을 형성하고 정서적 연결을 만들어가는 시작점입니다. 아기의 작은 눈빛, 부모의 따뜻한 손길, 그리고 서로를 향한 간절한 마음은 잊을 수 없는 첫 만남을 만들어냅니다. 전문가들은 이 첫 교감이 아기의 성장과 발달에 매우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고 말합니다. 부모와의 안정적인 애착 형성은 아기의 정서적 안정감을 높이고 사회성 발달의 기초를 다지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아기는 부모와의 교감을 통해 세상을 배우고 긍정적인 자아 개념을 형성하게 됩니다. 이러한 첫 교감은 다양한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아기를 바라보는 부모의 따뜻한 눈빛, 부드러운 목소리로 속삭이는 말, 그리고 가벼운 스킨십은 아기에게 안정감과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아기는 이러한 경험을 통해 사랑과 보호를 느끼고 세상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을 갖게 됩니다. 물론 모든 부모가 처음부터 완벽하게 아기와 소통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부모는 아기의 신호에 귀 기울이고 끊임없이 소통하려는 노력을 통해 더욱 깊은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부모와 아기 모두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행복한 가족 관계를 만들어가는 밑거름이 됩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아기의 뇌는 부모와의 교감을 통해 급격하게 발달한다고 합니다. 부모의 따뜻한 스킨십은 아기의 뇌 발달을 촉진하고 긍정적인 감정을 느끼게 합니다. 또한 부모의 목소리는 아기의 언어 능력 발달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며 사회성 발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처럼 부모와 아기의 첫 교감은 아기의 성장과 발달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특별한 순간은 단순한 만남을 넘어 부모와 아기 모두에게 잊을 수 없는 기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이제 부모와 아기의 첫 교감에 대한 좀 더 자세한 이야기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아기가 태어난 직후 부모와 갖는 첫 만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시기에는 아기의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기본적인 검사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부모와의 교감이 이루어집니다. 부모는 아기를 안아보고 눈을 맞추며 세상에 온 것을 축하합니다. 이 짧은 시간 동안에도 부모와 아기 사이에는 끈끈한 유대감이 형성됩니다. 다음으로 아기가 점차 성장하면서 부모와의 교감이 더욱 다양해지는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아기는 부모의 목소리를 듣고 얼굴을 보며 스킨십을 통해 세상과 소통합니다. 부모는 아기에게 말을 걸고 노래를 불러주며 함께 놀이를 합니다. 이러한 활동들을 통해 부모와 아기는 서로에게 더욱 익숙해지고 더욱 깊은 유대감을 형성합니다. 또한 아기의 울음소리에도 귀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기는 울음을 통해 자신의 감정과 욕구를 표현합니다. 부모는 아기의 울음소리를 듣고 그 원인을 파악하여 적절하게 반응해야 합니다. 이러한 과정은 아기에게 안정감을 주고 부모와의 신뢰를 쌓는 데 기여합니다.
부모는 아기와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아기의 성장 과정을 함께 경험하게 됩니다. 아기가 처음으로 뒤집고 기어다니고 걷고 말을 배우는 모든 순간은 부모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합니다. 이러한 경험들은 부모와 아기 사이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하고 행복한 가족 관계를 만들어가는 원동력이 됩니다. 하지만 모든 부모가 완벽하게 아기와 교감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육아에 대한 스트레스, 피로, 그리고 다양한 어려움들은 부모에게 좌절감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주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배우자, 가족, 친구, 그리고 전문가의 도움을 통해 육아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아기와 더욱 행복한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부모와 아기의 교감을 돕는 다양한 프로그램과 정보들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육아 관련 서적, 인터넷 자료, 그리고 전문가의 상담을 통해 부모는 아기의 성장과 발달에 대한 정보를 얻고 더욱 효과적으로 아기와 소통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들은 부모에게 자신감을 주고 육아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를 갖도록 돕습니다. 결론적으로 부모와 아기의 첫 교감은 아기의 성장과 발달에 매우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특별한 경험입니다. 이 순간은 부모와 아기 사이의 강렬한 유대감을 형성하고 행복한 가족 관계를 만들어가는 시작점입니다. 부모는 아기의 신호에 귀 기울이고 끊임없이 소통하려는 노력을 통해 더욱 깊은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부모와 아기 모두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잊을 수 없는 추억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오늘 땡땡뉴스는 부모와 아기의 첫 교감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감동과 함께 육아에 대한 긍정적인 마음을 전달했기를 바랍니다. 땡땡뉴스는 항상 여러분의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